선수를 더 강하게 만드는 긍정의 힘과 자신감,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다독이는 우승 조력자. 하지만 정그린 멘털 코치 역시 기술과 멘털 점검이 필요하다는데요. 현재 130m까지 줄어든 드라이버 비거리, 문제의 원인과 해결 방법을 찾고자 합니다.
네.
Good shot.
공의 그 방향성은 좀 어떠세요?
방향성도 왼쪽으로 많이 감기고 있어요.
아, 지금처럼요?
네.
네. 하나만 더 쳐보시죠.
네.
이 전체적인 스윙 리듬이나 템포 이런 거 굉장히 좋으세요.
음.
부드럽게 잘 치시는데 조금 방향이 왼쪽으로 가긴 하네요. 야, 일관성 있으세요.
네.
<laughs> 아니, 스윙할 때
<laughs>
네.
정말 이렇게 중요한 게 스윙 리듬하고 템포 이런 거잖아요.
네.
세연 씨가 보기에도 굉장히 부드럽게 치지 않으세요?
네, 저는 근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처음에 연습 스윙을 하실 때보다 진짜 본 스윙을 했을 때 이 백스윙 top이 되게 낮은 느낌?
네.
저는 좀
아, 조금 예,
아.
그랬어요.
플랫하게.
아.
제가 보고 느낀 것도 약간 그러니까 몸을 조금 더 먼저 쓰기보다는 그냥 팔로 이렇게 약간 감아치시는데요.
네. 팔로.
그 아까 찍어놓은 영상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지금 요 선생님 요 스윙 플레인은 굉장히 좋아요.
네.
이렇게 좌우로 요렇게
맞아요.
어.
찌그러져 찐빵 모양.
아, 찐빵.
예, 요런 스윙이 좌우 스윙 아크고 그래서 굉장히 좋아요.
<laughs> 아, 찐빵 먹고 싶네요. <laughs> 아, 그런 거예요?
네, 근데 지금 그 백스윙에서 임팩트까지 한번 보여주시죠.
아. 네.
스윙은 굉장히 그 템포도 좋고 약간의 오버스윙 제가 보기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런가요?
네, top에서 어깨 턴도 괜찮고 요 임팩이 되는 순간에 보면은 그 지금 하시는 똑같은 스윙에서 지금 top이 약간 오버스윙이 되는 게 보였잖아요.
저는 음. 네. 네.
오버스윙은 어느 정도 거리를 위해서는 좀 필요하긴 해요. 그래서 오버스윙을 너무 줄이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상태에서 다운스윙 리드할 때 너무 급하게만 안 움직이면 돼요.
아. 음.
전환 때.
전환 때.
예, 우리 측면에서 스윙 플레인 한번 볼까요? 스윙 플레인은 이제 주로 공의 구질이나 방향성을 이제 결정을 짓는데요.
음.
스윙 플레인도 나쁘지 않으세요. 약간 인사이드로 들어오고 내려올 때 그거보다 조금 앞쪽으로 내려오는 정도, 아주 심한 정도는 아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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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전체적으로 스윙을 좀 약간 플랫하게 하는 편이셔서 그 세연 씨가 얘기한 것처럼 top이 이제 조금 낮게 보여질 수가 있는데 사실 드라이버는 이렇게 약간 플랫하게 해도 괜찮거든요.
네. 음. 아, 네네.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지금 대부분의 공이 다 왼쪽으로 좀 훅이 나고 있잖아요.
네, 네.
다운스윙 임팩트 할 때 골반을 조금 덜 쓰세요.
아, 제가 그거는 확실히 느끼겠어요. 요즘 골반을 내가 너무 안 쓰는구나.
네.
네.
그냥 몸을 그냥 잡아놓고 그대로 클럽 헤드가 몸을 타고 돌아가니까 왼쪽으로 그냥 휘어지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왼쪽으로.
힘이 없어지는 거고.
아, 네.
야구도 보세요, 혹시?
야구 가끔 봅니다. 아주 가끔. <laughs>
투수들이 이렇게 공 던질 때 이 와인드업해서 허리를 먼저 열잖아요.
네.
음.
그리고 공을 던지잖아요.
아, 네. 네네.
이 허리를 다운스윙 할 때도 이게 틀어주면서 이렇게 열어줘야지 스피드가 붙거든요.
지금 볼 칠 때 골반 움직임이 하나도 안 느껴졌어요.
그렇죠.
네.
음.
그냥 상체로만 회전을 하세요.
네, 상체로만.
그래서도 아마 원래 스윙하던 것보다 점점 점점 오버스윙이 되는 이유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상체가 더 힘들고. 네. 네.
그러니까 주로 그냥 상체 위주의 회전으로만 이제 공을 치니까 제가 보기에는 어드레스 자세도 그런 대로 괜찮고 그립도 괜찮고 그러니까 기본기들은 다 괜찮은데 어드레스 자세만 조금 더 봐드릴게요.
네. 네. 네.
오늘의 K클리닉. 하체를 이용한 스윙으로 드라이버 구질 및 비거리 개선.
네.
자세를 너무 편하게 쓰셨는데 그 상태에서 골반만 조금 더 뒤로 빼고 상체를 좀, 예, 그렇죠.
뒤로 조금 요 정도?
그 정도.
아, 요 정도?
그리고 똑같이 백스윙을 하시고요. 다운스윙 때 임팩트 순간에 골반만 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네.
상체가 같이 열리지 않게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상체를 이게 약간 임팩트 순간에 어떤 느낌이냐면요.
골반만
오른쪽 어깨를 뒤에다 놔두고 이 어깨를 뒤에다 놔두고 골반을 이렇게 열면은 몸이 스트레칭 되는 그, 예, 그 자세.
뒤에 두고, 아, 요렇게. 네, 네, 네.
고기를 지나갈 수 있으면 돼요.
네.
요거 고무티 한번 어드레스 해보세요. 자세를 조금 견고하게 쓰시고, 네, 좋습니다.
자, 네.
그리고 백스윙 해보세요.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스타트 할 때 골반을 먼저 여는 거예요.
네.
이거를 조금 놔두고 조금 그래서 오른쪽 어깨가 뒤에 있고 그리고 골반이 열리면서 임팩이 되게.
네. 열리면서.
그러니까 스타트만 고기만 신경 쓰면 돼요. 처음 스타트 할 때 상체가 너무 내가 체중을 왼쪽으로 너무 가져가려고 그러면은 상체로만 가져가려고 그러면 몸이 자꾸 딸려가요.
아. 네.
그러니까 상체는 여기 뒤에다 놔두고 골반을 자꾸 열고 가는 거예요.
골반으로.
그런 느낌으로.
네, 네.
네, 좋습니다. 클럽 헤드를 지금보다는 조금 더 타겟 방향으로 더 길게 뻗어주셔야 돼요.
타겟 방향 길게.
이제 공 칠 때도 똑같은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처음에는 빗 맞아도 괜찮으니까 자신 있게 이렇게 골반 열면서 쭉 뻗어보세요. 그렇죠.
오, 똑바로 나가는데요?
잘 맞는데요?
네.
아.
그렇게 치면 공이 좀 뻗어나가요.
네.
아까처럼 일단 왼쪽으로 가는 공이 없어지잖아요.
네.
딱 그것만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처럼 공이 요 오른쪽에 이제 저 궤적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out-in으로 클럽이 맞잖아요.
네.
이거는 왜 out-in이 되냐면은 인위적으로 인아웃으로 막 밀어치려고 그러지 마시고 올라가서 다운스윙이 시작될 때 상체가 먼저 움직이니까 out-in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아. 아.
올라가서 내려올 때 골반이 먼저 열면 채가 약간 뒤로 쳐지면서 인아웃이 되거든요.
음. 네, 네, 네. 어쩐지 두 번째는 편하지가 않았어요, 몸이. 네.
아, 그랬어요.
네.
다시 한번 연습스윙 한번 해보세요.
네.
백스윙하고 하체가 먼저 골반이 돌고 그리고 팔이 따라오는 그 느낌을 좀 찾으셔야 돼요. 예, 지금 아주 좋습니다.
오.
습득력이 좋으신데요. 네, 좋아요.
와.
공 맞는 소리가 조금 더 커졌죠.
네.
그러니까 그만큼 헤드 스피드가 조금 더 붙고 있는 거예요.
네네.
다시 연습 스윙 한 번만 더 해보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와.
근데 왼쪽으로 스타트하는 공은 자꾸 의식적으로 아, 내가 하체를 더 먼저 써야 되겠구나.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의식을 자꾸 하고서.
그리고 어드레스 해보세요.
네.
이렇게 섰을 때 상체가 약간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공을 보고 있어요. 요거를 똑바로 이렇게 서시고.
아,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러면 공이 훨씬 더 왼쪽에 있게 느껴질 거예요.
네네.
그 상태에서 백스윙하고 임팩이 들어가면 상체가 열리는 게 조금 덜 할 거예요.
음. 음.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뭐를 해야 될지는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자세 조금 교정을 하시고 그리고 항상 스윙의 템포, 말씀을 원래 잘 하시는 게 스윙 템포예요.
네. 템포. 네.
템포는 굉장히 좋은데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골반을 좀 열어주면서 그 왼쪽 겨드랑이에 붙여놓고 좀 타겟 쪽으로 조금 길게 뻗는 느낌으로 그렇게 하면 공 맞는 소리만 들어도 지금 훨씬 더
골반. 네. 네, 네, 네. 네.
세게 맞아요. 헤드 스핀 예, 늘었어요.
힘이 실리는 느낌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치신 것도 지금 145m인데 지금 아직도 out-in에
네.
음.
그 스윙 궤도가 out-in이잖아요.
네.
요게 이제 인아웃으로 변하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분명히 한 160, 170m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다시 되찾을 수 있는 거죠. <laughs>
<laughs>
클리닉 이후 드라이버샷 변화입니다. 골반을 열면서 회전하는 동작을 통해 상체 위주의 스윙에서 하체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스윙으로 바뀌었는데요. 또 다운스윙 이후 클럽을 감아 돌리지 않고 클럽 헤드를 타깃 방향으로 쭉 뻗어 구질을 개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훅 구질은 스트레이트 구질로 바뀌었고 볼 스피드와 비거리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